자, 우리가 이렇게 우선 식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몫이 존재하겠고요. 나머지가 칠이래요. 두 번째, 이걸로 나눴을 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놨을 때 몫이 존재하겠고 나머지는 x 플러스 사라고 되어 있죠. 자, 에프엑스를 다시 엑스 마이너스,
저거 이요.
네네네, 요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네요. 그쵸?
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요, 요게 나머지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몫이 존재되고 이때 나머지, 자, 몇 차로 나눕니까?
삼 차.
그러면 나머지는 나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쵸?
네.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로 넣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에이비씨 값을 찾아야 되는데 조건은 우리가 몇 개를 찾아야 되는 거야? 세 개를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이런 걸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 십칠이라는 수를 오로 나눌 건데요. 원래는 오, 삼, 십오에서 나머지 이. 그래서 십칠이라는 수는 오 곱하기 삼, 나누는 수 목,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죠. 그쵸?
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어떤 친구가 잘못돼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 이, 십. 이래서 칠이 되겠다. 그러면 십칠이라는 수는 오 곱하기 이 플러스 나머지가 칠. 이렇게 쓰면 잘못 나눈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이 칠이라는 수를 그러면 오로 더 나눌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칠이라는 수를 오로 더 나누면 오 곱하기 이 플러스 오 곱하기 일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이라고 써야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잘 이해했으면, 자, 예를 들어서 이 식을, 이, 지금 여기 쓴 식을, 여기, 요 식을, 이 에프엑스를, 어, 이렇게 썼잖아요. 지금 이렇게, 그쵸? 자, 요 식을, 우리 지금 여기 쓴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 그쵸?
네.
만약에 이걸로 나누면 몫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지금 몇 차로 나눴어요?
이 차.
이 차. 그러면 얘를 이만큼을 나머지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바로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만약에 이걸로 나눴다면 우리는 지금 몫은 어떻게 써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어, 큐 쓰리가 이렇게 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또 나뉜다고요. 이걸로 인해서. 그쵸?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최고차항이 이니까요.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눌 수 있, 있다라는 거예요.
네.
어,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얼마가 돼야 돼요? 그럼 여기, 여기 나올 수 있는 값은 얼마예요?
어, B.
지금 누구로 나눈다는 거예요? 지금 요걸로 나눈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는 얘로 나눈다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 나머지가 얘가 돼야 된다고요.
X 플러스.
그쵸. 여기에 나머지가 뭐가 돼야 돼? x 플러스 사가 돼야 된다고요. 이해되세요?
네.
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요 식에서부터 갑니다, 사실. 자, 요 식에서 우리가 x를, 에프엑스를 일로 하는, f의 일 값은 그러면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야 돼요? 칠이 나와야 되겠죠.
네.
그럼 여기다도, 여기다 에프 일을 집어넣으면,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이 값이 뭐가 나와야 돼? 이만큼이.
어,
칠이 나와야 된다고요. 그쵸?
네.
자, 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일 집어넣으면은 얘가 영이 돼버리죠. 그쵸? 그럼 이만큼 영이 되는 거예요.
네.
일 집어넣으면 제곱하니까 a가 되겠고요.
아, 네.
그쵸? 일 집어넣으면 어, 오가 되겠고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오, 칠,
칠이 a가 얼마가 돼야 돼?
이,
이라는 값을 가져야 된다고요. a가 이라는 값을 가지면 지금 이만큼이 누구랑 같다라고 놓은 거예요. 우리가 요거랑 같다고 놓은 거잖아요. 그쵸?
네.
a가 이가 됐으면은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가 이걸 정리하면 누가 된다는 거야? 얘가 된다는 소리죠.
네.
이해됐어요?
네.
자, 계산해.